오늘도 강장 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발롱 에토.
에토 인기 많지.
아따, 무난무난한 스탯에 journeyman답게 팀컬러 많다.
1카 구매해주고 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13 한 장 확률은 50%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리는 갓대리로.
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3 3장 확률은 60.3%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!
호로로를 나이스하게 가보자.
마지막 4카 재료 사주고 4카 갈 때는 113 5장 확률은 44.3%.
들어가보자.
에토였어. 그 정도는 무난하게 갈 수 있잖아!
과연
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!
이렇게 2300억에 팔면 1트 1445.6억 이득, 2트 860.6억 이득, 3트 275.6억 이득이다.
나이스하네.
맞아요. 은카바로 간다.
발롱 에토 은카를 나에게 달라.
헝 일복 존나 잘 터지네.
씨발!